개성. 네, 여러분 오늘 지금 공연이 지금 오늘 7명 배우들 이번 시즌 서울 공연 막공이었어요. 네, 물론 저녁에 총 막공이 있지만 오늘 지금 이번 공연으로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분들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소리가 좀 작은데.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일단은 제가 나온 김에 저부터 소감을 일단 말씀드리고, 네, 나머지 배우분들 소감을 들어볼게요. 일단 저는 이번 공연을 하면서 정말 저한테 뜻이 깊은 공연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2007년도에 이 작품으로 뮤지컬 배우 데뷔를 했고 어느덧 2024년이 되어 <laughs> 이번 서울 공연 기간 중에 총 이렇게 300회 공연을 또 맞이하기도 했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뜻깊은 공연이었고요. 이 공연, 이번 시즌의 서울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자리를 꽉꽉 채워주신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우리가 이렇게 이런 깊은 감동을 느끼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콰지모도 윤형렬이었습니다. 네, 다른 배우분들 모셔볼게요.
저희 페비스 김승대 배우님부터 이제 차례대로 소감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마지막 공연했습니다. 일단 많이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이 작품의 매력을 같이 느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많으시니까. 일단 저희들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각 분야의 어떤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어요. 끝까지 안전하게 지방 투어까지 잘 다닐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기 뒤에 계신 우리 동생들 너무나 많이 다치고 너무나 많이 고생했어요. 갑자기 나가서 어깨도 다시 갑자기 맞춰서 껴갖고 들어오고 또 무릎 빠지면 무릎도 껴갖고 들어오고 이랬던 동생들 너무나 아파했지만 참고 무대에서 열정적인 에너지 보내줬던 우리 동생들한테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 2024년 노트르담 드 파리는 지방으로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들 안 다치고 무사히 이 프로덕션 다 마칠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2013년도에 처음 노틀담 프롤로를 해서 지금 거의 10년째 하고 있는데 늘 노틀담 하면은 되게 가족 같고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은 사람들 그리고 친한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늘 노틀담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서울 공연 이렇게 세종에서 잘 끝나고 정말 관객들에게 사랑도 많이 받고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저희 또 뭐 갈 길이 멀긴 한데 끝날 때까지 우리 승대의 말대로 더 이상 다치지 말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끝나게 되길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메랄다 역을 맡은 솔라입니다. 네. 노트르담 드 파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너무 멋진 배우님들과 정말 멋진 댄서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또 스태프분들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나 행복한 뮤지컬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관객분들께서 항상 매 공연마다 이렇게 빛내주셔가지고 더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또 끝날 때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귀엽다.
네, 안녕하세요. 플뢰르 역할 맡은 최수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냥 너무 행복했어요. 그냥 공연하는 자체가 너무 행복했고, 너무 이렇게 큰 작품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이었고, 또 이렇게 너무 제가 존경하는 정말 하늘과 같은 선배님들과 같이 공연을 하고, 또 너무 멋있는 댄서 언니 오빠들, 그리고 너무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 연출님, 그리고 감독님들 다 너무 감사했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항상, 항상 빛내주시는 관객분들이 있어서 이 진짜 관객분들이 노담을 진심으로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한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랭구아르 역할을 했던 노윤입니다. 오디션 봤던 날이 생각이 나는데, 예, 그러고 떨어진 줄 알았는데 운 좋게 합격을 해서 이 자리에 서 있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노트르담 드 파리라는 작품을 하면서 제가 학교 다니면서 제일 많이 불렀던 노래가 룬 달이란 노래거든요. 그걸 무대에서 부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정말 좋은 분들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고 행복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한 4일 동안 보완해서 이제 부산 공연에서 찾아뵐 테니까 부산에도 많이 와주시고요. 지방 공연 끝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트르담 파리에서 클로팽 역을 맡은 김민철입니다. 아, 예. 저는 2007년도에 여기 계신 형렬 형님의 노트르담 드 파리 공연을 보고 나서 뮤지컬을 시작하게 됐던 계기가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 무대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맡게 되어서 정말 너무 영광스럽고요. 많이 부족하지만은 정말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아껴주시지 않았던 많은 선배님들, 또 우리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던 나의 사랑하는 동료들 덕분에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클로팽이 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서울 공연 너무 감사드리고 마찬가지로 4일 동안 잘 보완해서 부산부터 <laughs> 더 좋은 무대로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막공 소감 잘 들어봤고요. 이제 그랭구아르의 대성당들의 시대로 막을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 성문 앞을 대고 이교도들의 무리 그들을 성안으로 들게 하라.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 그건 2000년이라고.